자, 안녕하세요. H.Tea입니다. 음, 이번에는 호루라기를 그려보려고 해요. 저희 플레이버님 구독자님께서 어, 댓글에 남겨주셔서 음, 이번에는 호루라기를 해보겠습니다. 일단 호루라기 같은 경우는 중요한 형태가 원래는 박스 투시를 그리면 앞으로 올수록 커져야 정상이잖아요. 근데 호루라기 형태는 앞으로 올수록 좁아집니다. 그래서 앞으로 올수록 좁아지는 형태를 그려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옆에는 앞으로 올수록 커지게 그려야 돼요. 그러니까 이쪽 윗면은 앞으로 올수록 좁아져야 되고요. 옆면은 앞으로 올수록 커져야 정상입니다. 그죠? 앞으로 올수록 좁아지고 여기는 앞으로 올수록 커지고, 그거를 지켜서 그려주시는 게 제일 중요해요. 근데 호루라기는 사실 채색보다는 형태 뜨는 게 제일 중요하니까 그것만 유의해서 그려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친구들이 항상 빠먹는 거, 아니, 빼, 빼먹는 거. <laughs> 빼먹는 거 이제 요 뒤에 고리. 생각보다 이거 많이 까먹더라고요. 요게 중요하다는 것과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요 쇠 같은 경우는 사실 음, 아예 반짝거리는 대비가 세게 나는 어, 질감이잖아요. 그쵸? 그런 거랑 음, 요게 이제 이 줄이 비치겠죠. 반사되는 거. 그런 것들을 유념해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아시겠죠? 이제부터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잘 봐주세요. 자, 채색을 시작해 보겠는데요. 사실 영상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앞에 밑색 그 작업하는 게 좀 날라갔어요. 죄송해요. 근데 처음에 그 <laughs> 정말 당황스럽네. 음, 밑색 작업했을 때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일반 그레이 쓰기보다는 어, 사실 그레이 종류도 정말 다양해요. Warm gray, cool gray, 그냥 French gray. 근데 저 같은 경우는 쇠 요걸 할 때는 약간 뉴트럴 틴트를 조금 섞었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쇠를 칠할 때 너무 뻑뻑하게 칠하면은 아 진짜 그게 해결이 감당이 안 돼요. 뭐 그걸 해서 잘 나타낼 수 있는 뭐 표현할 수 있는 것도 좋게 좋을 수도 있긴 한데 빠른 시간 내에 그릴 수 있는 거는 약간 물칠해서 해주시는 게 제일 좋거든요. 선생님 같은 경우는 음, 틴트에다가 약간 물 타가지고 밑색 작업한 다음에 살짝 발라주고, 그 다음에 이제 거의 쇠 같은 경우는 어, 거의 바로 블랙, 그러니까 대비가 나는 물체니까 거의 바로 블랙으로 칠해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는 게 제일 좋아요. 자, 안에 있는 거 칠해주시고, 아 이거 편집을 잘못해가지고 아 참, 앞에 그거 어디 갔지? 그거 참 이상하네. 아무튼 죄송해요. 아, 나. 다음에는 절대 이런 실수가 없도록 해보도록 할게요. 선생님이 조금 덜렁댐이 조금 있어요. 네. 자, 이렇게 하고 나면 블랙으로 사실은 묘사라는 건 큰 면적에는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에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진짜 결단력 있게 블랙으로 빡 잡아줄 때는 빡 잡아주고, 그죠? 거침없이 거침없이 블랙을 칠해줍니다. 하고 엣지에는 잘 보면 알겠지만 되게 하이라이트 같은 거를 잘 남겨줘요. 이렇게 모서리 부분, 나한테 제일 가장 튀어나와 있는 부분, 그런 데는 자, 지금은 또 뻑뻑뻑뻑 어둠을 잘, 그 어두운 이제 발라주고 이렇게 모서리 같은데 저런 엣지 부분을 묘사를 하는 거예요. 절대 큰 면적에는 아무것도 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여백의 미. 여백을 꼭 남겨둬야죠. 음. 내 선생님 그림에서 되게 중요한 거 뭐냐면 항상 정리가 돼가면서 완성이 찹찹찹 되는 느낌. 찹찹찹. 아웃라인을 되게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는데요. 그렇다고 다 따진 않는데 항상 마무리가 돼 있는 느낌. 자, 지금도 저 모서리에, 모서리에, 저 모서리에다가 꼭 묘사를 몰아줘야 됩니다. 자, 이제 위에 이 고리 부분, 항상 친구들이 까먹는 고리 부분을 칠해주면 돼요. 아, 거침없는 저 붓놀림. 뭐냐면 빛을 받는다고 해서 위가 밝진 않아요. 쇠는 사실 빛 방향과 전혀 상관이 없어요. 상관이 없어요. 그러니까 빛을 받아도 대비가 나는 물체이기 때문에 충분히 대비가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저렇게 거침없는 붓놀림이 필요합니다. 거침없는. 자, 이제 어두운 데 눌러주고요. 살짝 물칠해서, 아까 얘기했지만 뻑뻑하게 하지 않아요. 살짝 물칠해서 중간면 같은 거 살짝 내줄 수 있어요. 아시겠죠? 이런 식으로 해서 쇠를 중간선. 그러니까 절대 뻑뻑하게 칠해서는 절대 안 돼요. 정말. 저도 참 학생들 그림 많이 고쳐봐서 아는데 뻑뻑하면 정말 답이 없어. 답이 없어. 답이 없어. 앞에 이제 튀어나온 그 줄에 있는 쇠, 쇠에도 약간 중간 단계 하지 말고 바로 블랙한 다음에 지금 하는 짓은 <laughs> 하는 짓. Warm and cool이라고 해서 살짝 이제 쇠가 차가운 개념이기 때문에 아웃라인을 블랙으로 따지 않고 cerulean에 살짝 묻어가지고 해주시면 훨씬 더 쇠 느낌을 낼 수가 있어요. 중간 면, 중간색으로 조금 묘사를 조금씩 더 해주시고, 진짜 이거는 거의 물칠하는 거예요. 물칠. 물감에다가 살짝 물 발라서. 자, 아까 warm and cool이라고 했죠? 지금은 웜. 밝은 데는 쿨 톤으로 해주고 어두운 부분에는 웜 톤으로 해주고. 자, 이번에는 그 호루라기에 달려있는 줄을 칠해 볼 건데요. 줄을 칠할 때 하나 좀 얘기해주고 싶은 건 쭉 밀어 들어가요. 그 얘기는 즉슨, 아, 저기 하이라이트가 있잖아요, 화이트가 있잖아요 라는 거를 좀 사실 생각을 버렸으면 좋겠어요. 줄에는 화이트가 없어요, 실제로. 그러니까 남기지 말고 쭉쭉 밀고 바로바로 그 다음 단계 색으로 묘사하고 톡톡톡 톡톡톡 톡톡톡톡톡톡 약간 리듬감 있게 하고 톡톡톡톡 톡톡톡톡 톡톡톡톡톡 요렇게 약간 리듬을 타세요. 그럼 묘사하기 훨씬 편해요. 그런 다음에 다음 단계 색 만들어서 톡톡톡 톡톡톡톡톡톡 톡톡톡 <laughs> 아시겠죠? 약간 리듬 타면서 어두운 데를 탁탁탁 건드려 주시면 돼요. 하고 어두운 데 다시 한 번 더 발라주면서 톡톡톡 꺾이는데 밝은 면이 어딘, 꺾이면서 밝은 면이 어디고 어두운 면이 어딘지 생각해가면서 발라주시고요. 발라주고 톡톡톡 톡톡톡. 무슨 느낌인지 아실까요? 음. 그런 식으로 해주시는 게, 그러니까 천은 약간 가볍게 톡톡톡 건드리시는 느낌으로 그리시는 게 훨씬 더 효과적입니다. 너무 하나하나 다듬으려 하지 말고 탁탁탁 톡톡톡 건드려서 그려주시는 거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보면 아시겠지만 선생님은 밑에 호루라기를 먼저 칠해놓고 선재를 칠했잖아요. 무조건 패스이기 때문에 패스는 퍼스트 컬러 개념이에요. 무조건 위에 올라가요. 그러니까 막 그 호루라기에 내가 선재가 여기 있어 하고 남기지 마세요. 정말 미련한 짓입니다. 남기지 말고 호루라기 쭉쭉쭉 잘 민 다음에 그 위에다가 얹으시는 게 빨라요. 아시겠죠? 자, 쇠 특징은 이제 반사가 되는 거. 어, 비치는 거죠. 비치는 거. 정말 중요합니다. 비치는 모양 정말 참 중요하죠. 근데 입시 그림이다 보니까 정말 진짜 리얼리티하게 비칠 필요는 없어. 너무 사진처럼. 하지만 거기에 조금 상상을 해서 반대편 거울에 비치듯이 비춰준다고 생각을 하면 되는 거거든요. 하고 중간중간에 그 색을 영향을 받게 칠해주시면 돼요. 그리고 쇠는 정말 무리해서 칠하지 말고 저렇게 마카를 이용해서 눌러주시는 게 제일 편해요. 정말 내가 강조하고 싶어. 마카를 이용해요, 무조건. 어둠을 잡을 때 괜히 붓으로 하지 말고 마카. 마카 정말 중요합니다. 마카 아시겠죠? 선생님 같은 경우는 브러쉬 마카 씁니다. 브러쉬. 브러쉬 마카가 정말 제일 편해요. 진짜 강추. Cool gray, warm gray, green gray. 뭐 필요한 거는 색깔 같은 건 종류별로 다 사세요. 아시겠죠? 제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재료는 아끼지 말고 다 사세요. 자, 색연필을 이용해서 더 진하게 다듬어줄 거 다듬어주고. 그러니까 미련하게 붓으로 다 그리지 마세요. 정말 색연필로 하는 거 색연필로 하는 게 훨씬 편하고 마카로 그리는 거 마카로 그리는 게 훨씬 편해요. 뭐 선생님이 붓을 못 써서 뭐 제가 이렇게 색연필로 하고 마카로 하는 게 아니지 않을까, 않겠습니까? 그죠? 그러니까 꼭 색연필과 마카, 자, 각종 도구를 다 이용해서 그리시는 게 현명하신 방법입니다. 자, 이제 가장 중요한 화이트. 하이라이트를 만들어서 찍어주는데요. 보면 알겠지만 제일 큰 면적을 공략하기보다는 진짜 저 모서리 부분 계속 계속 모서리 부분 건드려주고 중간에 반사된 저 비치는 거에 화이트 찍어주고 또 모서리. 와, 저기 모서리. 그게 제일 중요해요. 모서리. 모서리만 그리는 거예요, 그림은. 큰 면적에는 절대 그리는 게 아니고 넘어간 엣지 부분. 흰색 색연필 한 거 가운데 화이트를 딱 찍어주면 반짝인다 그랬죠? 그런데 위주로 화이트를 찍어주시는 겁니다. 또 모서리. 아, 기가 막히죠? 모서리를 공략합니다. 모서리. 아, 나는 진짜 그 얘기밖에 안 할 거야. 모서리를 공략하세요. 엣지, 엣지. 엣지 표현이 제일 중요합니다. 엣지만 잘 그려도 그림을 정말 잘 그려 보여요. 너무 중요한 부분이죠. 화이트도 무조건 라인에 맞춰서 찍지 말고 빛이 이렇게 빛을 반짝이게끔 해서 약간 굵직하게 찍을 때는 굵직하게 찍어주시는 게 중요합니다. 아시겠죠?
자, 쇠크롬 정말 어렵지 않습니다. 자, 이렇게 완성이고요. 어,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도록 할게요. 아시겠죠? 음, 호루라기 형태 꼭 다시 한번 복습해서 어, 마스터할 수 있길 바라겠습니다. 화이팅!